외인 투수 제임스네일, 31기아, 이 에이스의 면모를 유감없이 발휘했다. 네일은 18일 잠실 LG전 선발로 나서 6회 3안타 1볼넷 3삼진 무실점 호투로 4대0 승리를 견인했다. 시즌 11승 5패를 거둔 네일은 곽빈, 두산, 원태인, 삼성, 엠마누엘 대 헤이수스, 키움 이상 11승와 함께 KBO리그 다승 공동 1위에 올랐다. 아울러 평균 자책점도 2.62, 경기전 2.73로 낮춰 찰리 반즈, 롯데 2.72를 제치고 카일 하트, NC 2.34에 이은 2위로 한 계단 상승했다. LG전 투구는 흠잡을 데 없었다. 이날 네일은 포심 3개, 슬라이더 22개, 체인지업 10개, 커터 28개, 투심 28개를 다채롭게 구사했다. 최고 150km/h 강속구와 변화구의 완급 조절로 LG 타자들을 압도했다. 제구도 정교했다. 유일한 위기는 2회 말 1사 후 오지환 볼넷, 김현수 중전 안타로 주자가 찼다. 특히 김현수 안타 때 중견수 소크라테스 실책으로 2루 주자 오지환이 3루까지 갔다. 하지만 1사 1 3루에서 박동원을 2루수 병살타로 유도해 무실점으로 막았다. 3에서 5회 안타 1개로 LG 타선을 제압한 네일은 6회 1사 후 홍창기에게 세 번째 안타를 맞았으나 후속 타자를 요리했다. 이범호 감독은 무리하지 않고 7회부터 불펜을 가동했다. 네일의 투구수 91개, 스트라이크 59개. 시즌 13번째 퀄리티 스타트로 승리의 토대를 마련했다. 선발 대결에서 LG 외인 디트릭 엔스를 제압했다. 엔스는 6회 9안타 4실점. 네일과 같은 18개의 아웃을 잡았으나 투구 내용은 크게 달랐다. 네일은 경기 후 최근 감기로 컨디션이 좋지 않아 오늘 경기 전까지 걱정했다며 다행히 전반적인 투구 밸런스가 좋았고 포수, 김태군, 리드를 믿고 던진 게 팀 연승을 이어갈 수 있어 기쁘다. 고 말했다. 이어 야수들이 초반에 점수를 내줘 편하게 던질 수 있었다. 야수들에게 감사하다며 가족들이 한국에 온 후 연승 중인데 함께 있어 심리적 안정감이 생긴다. 팀 모두가 가족들에게 친절하게 대해줘 우리 가족 모두 행복하게 지내고 있다. 3연전 동안 많은 팬들의 응원 덕에 좋은 경기를 했다. 정말 올 시즌은 꼭 좋은 성적으로 팬들에게 보답하고 싶다고 감사를 표했다.
네일 6이닝 무실점 완벽투 3K 기아, LG전 올해만 세 번째 싹쓸이 1, 2위 맞대결서 완승. 기아 호랑이 군단이 제임스 네일의 무결점 투구로 올해 LG 쌍둥이팀을 상대로 세 번째 시리즈 전승을 거뒀다. 기아는 18일 서울 잠실야구장에서 펼쳐진 2024 신한 쏠뱅크 KBO리그 LG와의 원정 경기에서 선발 제임스 네일의 6이닝 3안타 1볼넷 3탈3진 무실점 호투에 힘입어 4대0으로 승리했다. 이로써 기아는 올 시즌 LG를 상대로만 세 번째 시리즈 스윕을 달성하며 12승 3패의 압도적인 상대 전적을 유지했다. 이미 4월 9에서 11일 광주와 7월 9에서 11일 잠실 3연전에서 전승을 거둔 바 있다. 선두 기아 68승 2무 46패는 정규리그 우승을 향한 순항을 이어갔다. 창원에서 NC를 5대3으로 꺾은 2위 삼성 63승 2무 52패, 과의 격차는 5.5경기다. 반면 3연패에 빠진 LG 60승 2무 52패는 3위 자리마저 위태로워졌다. 네일은 이날 경기 전까지 올 시즌 LG전 4차례 선발 등판에서 2승 무패, 평균 자책점 3.04로 강세를 보였다. 이날은 더욱 강력한 투구로 LG 타선을 제압했다. 투심 패스트볼 28개, 커터 28개, 슬라이더 22개, 체인지업 10개 등 다양한 변화구를 주로 구사하며 LG 타자들의 방망이를 헛돌게 했다. 직구는 3개만 던졌다. 2회 말 1사1 3루 첫 실점 위기에서 병살타를 유도해 한숨 돌린 네일은 이후 안타 2개만 추가로 허용하는 완벽에 가까운 피칭을 선보였다. 시즌 11승 5패 째를 올린 네일은 다승 공동 1위로 올라섰다. 시즌 평균 자책점도 2.73에서 2.62로 더욱 낮췄다. 네일의 호투가 계속된 가운데 기아 타선은 꾸준히 득점을 쌓았다. 3회 초 1사 후 이창진과 박찬호의 연속 안타가 나왔다. 1사 1 3루 찬스에서 후속타자 최현준은 기습 스퀴즈번트로 팀의 선취점을 안겼다. 4회 초엔 선두타자 소크라테스 브리토의 좌중간 3루타에 이어 이우성의 좌익수 쪽 2루타로 1점을 보탰다. 이어진 2사 3루에선 김태군의 타구가 3루를 맞고 좌익수 앞까지 굴러가는 행운의 적시타로 이어져 3대 0으로 달아났다. 기아는 6회 초 2사 2루에서 김선빈의 우중간 적시타로 1점을 추가하는 등 기회마다 뛰어난 집중력을 보였다.
7회 말 1사 1루에서 소나기로 경기가 53분간 중단됐다. 기아는 곽도규에서 전상현으로 투수를 바꿔 7회 말에도 무실점을 기록했다. 이어 장현식과 정해영에게 1이닝씩을 맡겨 경기를 마무리했다. 네일 QS 완벽 계투진, 이것이 선두의 면모. 기아, LG의 4시분. 완승. 3경기 연속 승전. 기아 타이거즈가 LG 트윈스와의 주말 3연전을 석권했다. 기아는 18일 잠실구장에서 열린 LG전에서 4시분으로 승리했다. 선발 제임스 네일이 6회 3안타 무실점 호투했고 불펜이 이어받아 우위를 유지했다. 타선에선 최현준의 스퀴즈 번트가 결정타가 됐고 박찬호, 이우성, 김선빈이 각각 득점을 추가하며 기여했다. LG는 선발 디트릭 엔스가 6회 4실점했고 타선이 기아 투수진을 공략하지 못해 패배했다. 16일 3, 17일 14, 4 역전승을 거둔 기아는 주말 3연전 마지막 경기까지 승리로 장식하며 전승을 기록했다. 시즌 성적은 68승 2무 46패. 3연패에 빠진 LG는 60승 2무 52패가 됐다. 기아는 6월 20일 광주 홈경기부터 시작된 LG전 연승을 7경기로 늘렸다. 이틀간 실점 후 역전한 기아, 이날은 선제 득점에 성공했다. 3회 초 1사 후 이창진이 3루 베이스 맞는 행운의 안타로 출루한 뒤 박찬호의 우전 안타로 1사 1, 3루 기회를 잡았다. 이때 최현준이 3루 쪽으로 스퀴즈 번트를 성공시켜 선취점을 올렸다. 기아는 4회 초 선두타자 소크라테스의 좌중간 3루타에 이어 이창진의 좌중간 2루타로 추가점을 얻었다. 김선빈의 진루타로 이어진 2사 3루에선 김태군의 타구가 3루 베이스를 맞고 튀는 행운으로 3시분이 됐다. 네일의 호투로 리드를 지키던 기아는 6회 초 2사 후 이우성의 중전 안타와 도루, 김선빈의 우중간 적시타로 4시분까지 달아났다. 2회 말 1사 1, 3루 찬스를 놓친 LG는 이후 뚜렷한 기회를 잡지 못했다. 6회 말 1사 후 홍창기가 우전 안타로 출루했으나 후속타 없이 무득점에 그쳤다. 7회 말 시작과 함께 기아는 곽도규를 투입해 승리 굳히기에 나섰다. 하지만 1사 후 오지환의 볼넷 출루 시점에 폭우로 경기가 중단됐다. 53분 만에 재개된 경기. 기아는 곽도규 대신 전상현을 등판시켰고 전상현은 연속 삼진으로 이닝을 마무리했다. 8회 장현식이 3자범퇴, 9회 정해영이 4점차 리드를 지키며 3연승을 완성했다.